루커스 반값 세일 중 실제 사용해보니 만족도 백 퍼센트. 이 제품은 루커스 스너글리 이십오 센티미터 에어매트입니다. 이 매트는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카키 색상으로 자연과 잘 어우러집니다. 먼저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로 안정감이 뛰어나며 내장형 에어펌프 덕분에 바람을 쉽게 주입하고 빼낼 수 있어요. 이 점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또한 울렁거림이 없어 깊은 잠을 유도해주는 구조가 돋보입니다. 제품의 커버는 세탁 가능하니 위생적인 사용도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금액 대비 만족스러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한 루커스 스너글리 에어매트 추천드립니다. 루커스 에어소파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천육백오십 밀리미터의 가로 길이를 가진 이 인용 소파로 베이지 계열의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야외용 매트인 에어매트라서 사용이 간편하고 바람을 넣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제품 스펙을 보면 케이씨 인증 정보는 따로 없지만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실제 사용 후기도 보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바람 유지가 잘 된다고 하네요. 다만 가격이 비쌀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족과 함께 쓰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사용해보시면 만족스러울 거라고 확신합니다. 루커스 스너글리 쓰리디 에어빔 캠핑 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백 센티미터 길이의 두께가 사십 센티미터로 일 인용으로 설계된 에어매트입니다. 베이지 색상으로 자연과 잘 어우러지며 야외 캠핑에 적합하죠. 특히 이 매트는 쓰리디 에어빔 구조를 채택하여 체중을 고르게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고밀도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공기 주입과 배출이 신속하게 이루어져 설치가 간편합니다. 또한 바닥의 냉기를 차단해줘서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 시에도 설치가 쉬워 바로 사용할 수 있었고 높이 덕분에 바닥의 울퉁불퉁함을 느끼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루커스 스너글리 쓰리디 에어빔 캠핑 매트는 편안한 캠핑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